안녕하세요. 젊어지는치과 보철과 대표원장 이진영입니다. 제 소개를 하기 위해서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서봤는데요. 네이버 검색창에 한번 제 이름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검색을 해보면 야구선수가 제일 먼저 뜨네요. 어, 오 페이지에 가면 이제 제 이름이 있네요. 치과의사 이진영이라고 되어 있고 소속은 젊어지는 치과로 되어 있는데 대한치과보철학회의 인정의자 전문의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공의 수련 과정을 거쳐서 이제 보철과 전문의가 되었고 이제 수련 과정 중에 진료를 잘해서 우수 전공의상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국군 수도병원에서 치과 보철 과장 및 임플란트 심의위원장을 역임한 적도 있고요.
임플란트 심의위원장은 어떤 일을 하시는 거예요?
국군 수도병원 임플란트 심의위원장은 군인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임플란트에 좀 경력이 좀 있으신 분들이 치료 계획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이제 심의위원장이 다 정해서 군의관 선생님들한테 이제 말씀드리고 식립을 해주시는 거죠. 그렇게 됩니다.
아무나 하실 순 없겠네요.
이제 제가 보철과 전문의다 보니까 그래서 그 경력을 인정받아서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치과 의사가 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벌써 치과의사가 된 지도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학창시절에 공부도 엄청 잘하셨을 것 같아요.
네, 잘했습니다. 정말. <laughs> 전교에서 보통 한 계속 한 이, 삼 등 했었던 것 같아요.
치과도 지금 진료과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특별히 보철과 전문의를 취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보철과가 굉장히 진료에 있어서 주도권을 가지고 전체적인 면을 보고 그다음에 어떤 치료가 필요, 필요할지 이렇게 계획을 세우는 모습이 굉장히 좀 멋있어 보였습니다. 치아와 치아 사이에 뭐 머리카락이나 아니면 먼지 하나만 들어가도 그게 느껴져요. 밀리미터 단위로 굉장히 미세한 작업인데 이제 보철물을 맞출 때도 그런 밀리미터 단위, 그 나노미터 단위로 계속 조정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성격이 약간 좀 꼼꼼한 성격이고 결벽증도 약간 있는 <laughs> 그렇다 보니까 조정해서 맞추고 하는 거에서 좀 많이 큰 보람을 느끼고 즐거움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젊어지는치과 보철과에서는 주로, 주로 어떤 진료를 보세요?
임플란트를 중점적으로 치료하고 있기 때문에 임플란트나 틀니 등의 보철 치료를 위해 환자분들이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특히 전체 치아가 하나도 없으신 분들의 전악 임플란트 치료를 제가 중점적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가장 자신 있는 진료 분야는 어떻게 되세요?
보철과 전문이다 보니까 보철 영역에 있어서는 거의 다 전부 다, 다 자신이 있고 전악 임플란트 보철 치료에 가장 자신이 있지만 특히 요즘에 이제 많이들 하시는 디지털 임플란트 보철에 있어서 가장 자신이 있고요. 처음 병원에 오시게 되면 안모 분석기를 통해서 치료 전후 모습을 확인하게 되고 씨티나 구강 스캐너 등의 디지털 장비를 이용해서 컴퓨터 분석을 한 이후에 최적의 식립 위치를 찾아서 구강외과 원장님께서 이제 수술을 진행해 주시고요. 보철 진료 시에는 컴퓨터로 디자인해서 만든 맞춤형 지대주를 주로 사용하게 되고 밀링 머신이라는 기계를 통해서 디자인대로 이제 보철물을 깎아서 만들게 되는 시스템을 진행하게 됩니다.
컴퓨터 깎아서 만드는 보철물 같은 경우에 데이터대로 보철물을 만들기 때문에 오차가 없이 빠른 보철물을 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같은 디지털 분석 그런 자료더라도 의료진의 치료 스타일에 따라서 또 진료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는 건가요?
네. 네, 그럼요. 디지털 임플란트라고 해서 모든 걸 다 해주진 않아요. 컴퓨터로 디자인해서 만들긴 하지만 컨펌, 확인하는 것도 다 치과 의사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더 식립하면 좋겠다, 아니면 이런 모양으로 보철물을 만들면 좋겠다 하는 게 내 치과 의사의 역할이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전문의 치과 의사가 진행하게 되면 좋은 결과가 나오는 보철물을 제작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춤형 지대주가 기성 지대주보다 어떤 점이 좀 나은가요?
사람마다 체형이 모두 다르듯이 구강 구조와 치아 형태가 모두 다 다르고 잇몸의 모양과 치아의 모양이 서로 다 다르게 돼요. 기성 연결 기둥을 사용해서 임플란트 보철물을 만들게 될 경우에 자연 치아와 아무래도 이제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치아와 치아 사이 그리고 치아와 잇몸 사이에 공간이 좀 많이 생기게 되고 이제 그 부분으로 음식물이 끼게 되는 불편감이 많이 생길 수가 있게 됩니다. 맞춤형 지대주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자연 치아와 거의 유사한 모양으로 기둥이 제작되고 보철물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음식물이 끼는 것과 같은 불편감을 최소한으로 줄일 수가 있고 훨씬 더 심미적인 보철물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전악 임플란트 보철 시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은 어떤 거세요?
저희 병원에서 이제 전악 임플란트 케이스를 많이 진행하게 되는데 교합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타원에서 전악 임플란트 진료를 받고 오신 환자분들 중에서 어, 음식물이 잘 씹히지 않다거나 입이 좀 잘 다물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불편감을 가지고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요. 교합에 문제가 생겨서 이제 불편감을 호소하시는 건데 민감한 교합 문제를 잘 맞추기 위해서 디지털 임플란트 보철을 진행하려고 해요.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원내 기공소가 따로 있기 때문에 보철물의 이제 교합을 더 정밀하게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 임플란트 보철 같은 경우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전악 임플란트 치과 선택 시에는 교합까지 능숙하게 진행할 수 있는 의료진의 경험과 노하우를 보고 치과를 선택하는 것이 좋으시고, 저희 젊어진 치과 같은 경우는 이제 보철과 전문의들이 많이 있게 계시기 때문에 교합을 잘 맞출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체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근데 경험이 없는 데서 하게 되면 문제가 좀 있을까요?
네. 어, 그럼요. 전체 임플란트 같은 경우가 교합 말고도 신경 써야 될 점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치아 모양이라든가 길이라든가 혀하고 이제 볼 사이에 위치하는 치아 위치라든가 이제 그런 것들에 있어서 굉장히 신경 써야 될 점이 많이 있는데 경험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설정하기가 굉장히 좀 힘들어요.
젊어지는 치과의 규모가 어떻게 되나요?
젊어지는 치과 같은 경우는 십칠 년째 강남역 한자리에서 임플란트 전문 치과로 이제 운영되고 있으며, 한 층은 이제 임플란트 수술센터, 그리고 나머지 한 층은 보철 진료센터로 이렇게 나누어져서 이렇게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두 층 합치면 총 사백 평 정도의 규모를 자랑하는데, 임플란트를 전문적으로 하는 치과 중에서 이 정도 큰 치과는 아마 거의 못 보셨을 것 같습니다. 시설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디지털 장비를 구비를 하고 있고, 컴퓨터 분석으로 임플란트 식립 위치를 결정하기 때문에 부작용 없이 최적의 식립 위치를 정-, 정해서 임플란트를 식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치과 의사 입장에서 보셨을 때 우리 병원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희 병원의 가장 큰 장점은 전문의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면 전문적으로 이렇게 나눠지긴 하지만 서로 소통은 좀 힘들 수가 있거든요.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세미나하고 모임이 굉장히 많아요. 매일 아침 하는 세미나만 하루에 두 개씩 있고, 전문의 원장님께서 전부 다 모여서 환자분들을 어떻게 치료하게 될지 세미나를 하게 되고 회의를 하면서 토론을 하게 됩니다. 그 세미나가 끝난 이후에 각과 원장님들과 치과 위생사 선생님들끼리 모여서 그날 봐야 될 환자분들에 대해서 브리핑을 하고 회의를 하게 되는데, 이제 매일 하는 세미나뿐만 아니라 주마다 또 세미나가 있고, 그리고 또 달마다 세미나가 있어요. 제가 처음에 이제 여기 병원에 근무하게 됐을 때 세미나 천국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게 세미나가 많게 있음으로 인해서 전문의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소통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저희 병원이 전악 임플란트 보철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는데, 그런 환자분들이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런 환자분들이 오시면 각과의 원장님들끼리 모여가지고 그 환자분들에 대해서 좋은 치료 계획이 뭔지 상의를 하고 토론하기 때문에 가장 좋은 치료 계획을 세울 수가 있고 좋은 치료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좋은 치과 의사가 되기 위한 원장님만의 노력이 있으실까요?
제가 이제 치과 의사가 된 지도 거의 한 십 년 정도가 지났는데, 경험이 쌓이면서 어느 정도 이제 치료 결과에 있어서는 자신 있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잘 하는 것 같습니다. 보철 진료에 있어서는. 그런데 치료만 잘한다고 이제 모든 게 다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제 치료 방식만 이제 고집하는 게 아니라 환자분들이 원하는 치료 방향을 잘 들어주고 제가 원하는 치료 방향과 적절히 조화를 이루면서 보철물을 만드는 게 가장 좋은 치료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보철물 맞추고 실제로 조정하는 건 그렇게 시간이 오래 안 걸리는데, 오히려 환자분들과 대화하고 어떻게 보철물을 만들면 환자분들이 좀 좋을지 대화를 하고 기록하는 게 오히려 더 시간이 걸릴 정도로 환자분들과의 소통과 대화에 좀 더 중점을 두고 진료를 하려고 합니다.